내 수사는 어떻게 되고 있냐? 어떤 피의자가 법무부 장관한테 자기 수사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겠습니까? 이거 보십시오. 다른 사건 수사 빨리 해라 퇴근하고 있습니다. 이래라 저래라 마치 법무부 장관을 부하 다루듯이 하고 있어요. 이게 하루 이틀 한 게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늘상 일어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은 이 김건희의 수사농단, 국정농단을 진실이 뭔지 궁금한 겁니다. 이제 하루빨리 이 내란특검법, 2차 종합특검법 빨리 통과시켜서 내란의 진실을 밝혀야 됩니다. 내란의 티끌까지도 밝혀서 반드시 내란의 뿌리를 뽑아야 됩니다. 나치 전범 처리하듯이 정말 살아있는 한 영원히 공소시효 없이 처벌해야 되고 그 상속인까지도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의사진행 발언할 때가 아닙니다. 바로 법안 심사에 들어가서 통과시키고 정광석화처럼 이 법을 통과시켜서 특검을 출범시키고 내란정당 윤석열 파면시키고 내란정당 반드시 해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